음, 저희 지금 마라톤 현장 도착했는데요. 지금 다 막아놨어요. 이렇게 차 못 지나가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짓수부부 쏘입니다.
기석.
저희가 지금 어, 일요일 새벽 일곱 시 반 정도인데요. 어, 오늘은 마라톤을 나간 날입니다. 그쵸?
네.
삼 년째 제가 남편에게 이끌려 <laughs> 광명시 마라톤 대회를 저희 체육관 사람들이랑 다 같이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하나씩 받은 거 안에 배번호, 배번호도 있거든요. 이렇게 케이투 티셔츠랑 책자랑 그리고 이렇게 배번호. 체육관 사람들이랑 같이, 네, 같이 늘 출전하고 있습니다. 이번이 세 번째예요. 지금 새벽이라서 제가 몸 상태가 매우 피곤한 상태입니다. 남편 잘 뛸 수 있어요?
네, 잘 뛸 수 있습니다.
저희는 다 십 킬로미터 뜁니다. 이번 연도에도 역시나.
가시죠.
단체로 접수를 하면 이렇게 부스를 줘요. 저희 체육관 식구들입니다. 아직 다 안 오셨네요. 신발끈에다가 이렇게 칩을, 기록 칩을 해야 돼요. 저 이렇게 기록 체크하는 칩을 이번에는 이렇게 신발에 달아요. 너무 신기해요. 저희 출발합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저희는 뜁니다. 야! 하고 있, 뒤에 오고 있어요. 오늘 화이팅! 우리 체육관 친구들입니다. 너 벌써부터 숨이 차지? 아우씨, 큰일 났네. 어휴. 어, 이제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뛰었는데 벌써부터 너무 힘드네요. 숨이 차고. 아, 남편은 어디 가는지도 모르겠어요. 앞으로 간 것 같아요. 어, 일단 핸드폰을 끄고 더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벌써 저 십 킬로미터는 이쪽으로 가고요. 오 킬로미터는 이쪽으로 가요. 벌써 반환점이에요. 아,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아, 이 점 오 킬로미터 왔어요. 정우 선배님 나래야! 아, 진짜 반갑다. 나 뒷정리하고 이제 혼자 튀었어. 저희 체육관 다니는 부부님을, 부부 두 분을 만났어요. 아, 너무 기쁘네요. 여기는 물을 주는 곳이에요.
관장님! 화이팅! 안녕! 태호랑 상일이. 예! <laughs> 벌써? 나래는 갔어요? 아, 저 꼴찌인 거예요. 제 꼴찌예요. 저희 체육관에서 이제 하프입니다. 이게 반환점, 반환점이에요. 아, 이제 반 왔습니다. 이렇게 도는 거죠. 어. 감사합니다. 다른 분들 찍어드리다가 저 완전히 꼴찌예요. 사 킬로미터 남았어요. 아, 다른 분들 영상 찍어드리냐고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반복하다 보니까 꼴찌예요. 남은 사 킬로미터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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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 뛰니까 스스로 응원해야 돼요. 화이팅! 남은 거리 삼 킬로미터입니다. 삼 킬로미터. 근데 남편이 저를 다 뛰고 다시 데리러 나와줬어요. 지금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.
나 다시 갈게요.
네.
뒤에 찍어줘야 돼. 사진 좀 찍어줄게.
오케이, 바이. 남편이, 남편은 아까 다 끝나고 저 마중 나와줬어요. 그리고 다른 관원분들 이제 사진 찍어주고 독려해줘서 다시 갔어요. 어, 일 킬로미터 남아서 다시 열심히, 다시 열심히 뛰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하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파이팅! 파이팅!
감사합니다. 나 혼자 뛰는데. 얼마 놀고 있는지 완전히 완전히 자꾸 만들라고. <laughs> 아니, 열심히 뛰었어요.
자꾸만 누르고 있어.
하프 뛰시는 분이시다, 그지? 아, 너무 웃긴다. 와, 지금 다 도착했어요. 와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끝났습니다. Finish, finish. Finish. 끝났습니다. 끝. 십 킬로미터 완주 끝. 와, 힘들어. 간식이랑 메달이랑.
고생했어요.
네, 잠깐만요. 십 킬로미터.
기록지 맞는다요.
왕. 현장 기록증 발급입니다. 네. 이소영님. <laughs> 기록증인 거죠? 네. 네, 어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분 오세요. 배번 좀 보여주세요. 윤기준.
오십 분에게만 저희가 부대볶음 이 인분이 공짜. 자, 부대찌개 이 인분이 공짜입니다. 오천 원 할인권까지. 자, 선착순 오십 분에게만 저희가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. 선착순 오십 분입니다.
나 오십오 분이면은
오, 오, 대단하십니다. 어, 대단하십니다. 어, 아이.
먼저 받아. 가져 가져갈게.
간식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열무 김, 김치국수래요.
냉국수.
오늘은 고기 안 나오나 봐요.
그러니까 작년이랑 재작년에는 편육 막 그렇게 나왔었는데 어, 이번에는 안 나오나 봐요.
막걸리랑.
원래 운동하고 난, 나서 먹는 게 꿀맛인 거 아시죠? 네. 와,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원장님, 만렙은 아니시네요. 면을 끊으셨네요. <laughs>
찍고 있는 거 보면 있죠. 나도 한번 약간 그 한번 출연했었어. <laughs> 어디요? 그냥 옆에 그 화장품에서 여자친구랑 같이
맛있어요?
새콤해요.
있는.
난 시원해서.
아니야. 그래도 맛있다. 이거.